32점부터 아이비리그를 갈 수 있어. 근데 내가 30점을 딱 받은 거야.
어.
<gasps> 아버지한테 스탠퍼드 가고 싶습니다 했더니 아버지가 그래? 집을 팔아주겠다. 그 순간 동생들 얼굴이 갑자기 싹 지나가는 거야.
Every second, you got so much more to give.
아니 근데 이거 아까부터 이거 뭐예요?
드디어 우리 채널에 처음으로 광고가.
첫 광고가 들어온 거야? 세상에! 와! 한번 일단 마셔볼까 우리? 이름도 스마트 드링크야. 퓨어 포커스. 뭔지?
저는 아까 이미 한 캔 마셔봤습니다.
마셨어요?
먼저 한 캔 다 드셨어요?
네, 아까 한 캔 먼저 마셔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생각보다 그 깔끔한 맛이라서 전 너무 좋았어요.
어땠어요? 아, 깔끔스?
이온 음료랑 에너지 드링크의 사이에 약간 그런 느낌이라, 네, 청량하면서도 전 그래서 한 캔 아까 좀 다 마셔가지고 한 캔 더 슈킹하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느낌이다. 오. 맛은 좀 보도록 하죠. 포커스 할 수 있게 해주는 음료인데 퓨어해요. 왜 퓨어할까요? 카페인이 안 들어가 있어서. 그 nootropic이라고 약간 카페인 대체라고 할 수 있나? 요즘 유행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카페인 먹으면 저 같은 경우는 심장 좀 빨리 뛰고 밤에 잠 못 자고 이래서 커피를 못 먹는데 너도 못 먹지 않나?
저는 원래 커피를 못 마셔요. 이거 되게 맛있다.
확실히 그 공부나 집중할 때의 그런 뇌 환경을 좀 잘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설탕도 안 들어가 있어.
그건 설탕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이 달달하지?
이게 나는 호감이었어. 달달해. 그게 프락토 올리고당에 들어가서 대체당의 한 종류인데 장내 유산균, 우리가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잖아요. 좋은 당.
그럼 이거 먹으면 화장실도 잘 가나요? 화장실도 잘 간대.
괜찮네.
나 사실 나도 변비.
원래 애들 공부하면 변비 있거든. 여기서 변밍아웃 하나요?
근데 확실히 나 먹으니까 지금 뭔가 잠이 확 깼어. 변밍아웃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건 내가 보기에 애들이 먹으면 좋긴 하겠다. 학생들이. 자라나는 시기에는 조금 민감한 물질도 조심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이건 그래도 그런 게 거의 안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비타민 C랑 비타민 B도 들어가 있고.
대박이다. 이런 게 어렸을 때 있었으면 더 공부 잘했을 텐데 말이야.
그리고 또 그런 거를 마시면서 공부하다 보면 그게 좀 습관이 되는 것 같아요. 막, 아, 내가 뭐 그 핫식스 막 이런 거 먹어서 공부했더니 뭐 잘 된 느낌이었다. 그럼 계속 먹게 되잖아요.
계속 맞아. 계속 먹어.
그러니까 이왕 먹을 거면 애초에 좋은 걸 먹기 시작을 해야 돼.
쭉쭉 들어가니까 오늘 좀 방송 잘 될 것 같네.
한잔 하면서 해야죠.
근데 진짜 좋다.
예.
짠.
나라면 여기 그 얼음 넣어가지고 얼음에 타서 먹을 것 같아.
아, 오늘 구독자들을 위해서 특별 할인가로 열어줬다고 하니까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시면은 이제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 와우. 좋아요. 여러분들 이제 너무 고카페인 에너지 드링크도 물론 필요하신 분들에겐 잘 맞을 수 있지만 우리 자라는 학생들이나 그런 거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이런 퓨어 포커스 같은 음료 추천드립니다.
네, 작심삼일도 매일 하면 습관이 된다. 안녕하세요, 우왕좌왕의 우왕쥬니.
장성범입니다.
네, 저희가 우왕좌왕 해가지고 우뇌왕, 예술가형, 좌뇌왕, 수학사고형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 게스트분은 또 어떤 왕인지, 어떤 수식어가 잘 어울릴지.
네.
저는 일단 제일 컸던 수식어는 아마 프리스타일 왕 이쪽이었던 것 같아요.
오!
프리스타일 왕,
이
예.
yeah man.
자신감이 미쳤다.
근데 이게 또
<laughs> 네.
<laughs>
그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네.
저기 영국의 그 저명한 대학, 뭐 옥스퍼드, 케임브리지 둘 중 하나였는데 자라나는 아이에게 프리스타일 랩을 시키면 좌뇌와 우뇌가 동시에 발달한다.
연구 결과? 네. 네. 오? 이거 진짜예요?
아, 진짜 있어요. 그 논문이 있어요.
이거 진짜예요?
우와!
진짜로, 진짜로. 왜냐면 생각해 보시면 프리스타일이라는 게 그 랩을 할 때 어쨌든 예술적인 영역이 분명 들어가잖아요.
이건 처음 알아. 들어봤어요. 네.
근데 이게 동시에 계산을 되게 많이 해야 돼요. 막 운율 막 이런 거 맞춰야 되고 라임 맞춰야 되고 글자 수도 맞춰야 되고
분석적으로 해야 되고.
아.
순식간에 이걸 떠올려야 되고 이걸 퍼즐처럼 조각해야 되는 느낌도 있거든요.
프리스타일 양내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다르게 말하면 또 이도저도 아닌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laughs> 아니죠, 아니죠.
<laughs>
둘 다 잘하는 걸로.
네, 오늘은 이성으로 랩하는 남자, 계획형 예술가 서출구님이랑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랩보다 글이 먼저였고 감성보다 분석이 먼저였던 사람. 오늘 얘기 들으면 아마 서출구님 인생 노선 좀 충격적일 것 같아요.
그리고 랩도 사실 사람들은 다 감성이나 예술 영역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분석적으로 똑똑하게 랩을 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그가 사실은 브레인입니다. 우리가 그 랩을 잘하는 이미지에 가려져 있었지만 저는 진짜 처음 듣고 깜짝 놀란 스펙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것들까지 오늘 한번 탈탈 털어보면서 그의 좌충우돌 성장 스토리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그 채널 특성상 좀 반말로 해서 편하게.
아, 네네네. 아, 저도 반말로 하나요?
그럼요.
그럼.
이건 항상 성범이가 해자보는 코너긴 한데.
그렇구나. 아,
근데 진짜야.
<laughs>
예, 좋죠. 뭐 힙합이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선후배 없고.
힙합, 그럼.
예.
요.
요.
오늘 그러면
<laughs> Check it out.
형도 미국 출신이라 이런 것도 익숙하시지 않을까.
예. 예.
네, 첫 번째 코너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첫 번째 코너가 이제 유치원 시절부터 이야기해줘 코너입니다. 출구님 5살에 초등학교를 들어갔다는데 진짜예요?
유치원에 이제 만 5세 입학을 했는데 이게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그때 뭐 제가 뛰어난 두각을 드러내서 그런 게 아니라 IMF 시절이었어요.
오, 네.
유치원 갈 돈이 없는 이제 집안의 아이들을 초등학교를 일찍 입학시켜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gasps>
진짜?
그리고 저희 집이 그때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유치원 대신 이제 초등학교를 1년 일찍 가게 된 거죠.
아. 야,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줄
아.
네.
몰랐네.
그럼 또래보다 뭔가 항상 먼저 겪었을 것 같은데.
그치. 왜냐면은 이게 그게 또 나한테 자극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 그때부터 또 생겼나? 왜냐면 어쨌든 나이라는 건 극복할 수가 없는데 내가 그 상황에 뭔가를 못하면 약간 그쪽으로 핑계가 몰리는 것 같았어. 얘는 그치, 너 어려서 역시 넌 내 동생이야 이런 거를 되게 싫어했던 것 같아.
너 어려서 그래? 뭐 이러면서. 아. 근데 그래도 곧잘 1, 2등도 했다고 들었는데.
다행히 그런 자극을 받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좀 동기부여가 돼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 막 공부나 이런 것도 그렇고 또 친형이 있는데 친형이 나보다 2살 위인데 어떻게 보면 학년에 1년밖에 차이가 안 나게 됐잖아.
와. <gasps> 또 맞네. 그렇게 되는구나.
그치. 근데 우리 집안이 또 말했듯이 사정이 안 좋았다 보니까 이제 공부를 시킬 때 나도 옆에서 이제 은근슬쩍 다 듣게 한 거야 그냥.
아, 서당계
약간 어차피
아, 약간
메타로.
서당계 메타로 1+1처럼 그냥 집도 조그만 하니까 옆에서 놀라고 하면서 다 듣고 있던 거지.
1+1 이런 느낌. <laughs> 근데 어머니의 굉장한 빅픽처와 전략적인 약간
이게 진짜 천재 아니야, 근데? 오.
전략적인 거지. 과외 선생님한테는 돈을 딱 1인분만큼 줬지만
괜찮. 그니까.
교육 효과는 2인분.
2인분이었다.
<laughs>
그 초등학교 때 생각해보면 한두 살 차이 나는 거 되게 크게 차이 나는 건데 그 2학년 밑에 있는 애가 전교 1, 2등 한다 생각해봐.
난 되게 신기했을 것 같거든. 어릴 때 조금 천재성이 있었을 것 같은데 본인은 알았어? 막 똑똑하거나 이런 거 느낀 적은 없었어?
똑똑하다고 확신할 수는 없었지만 좀 우스운 얘기지만 내 친형이 공부하는 걸 보면 내가 좀 똑똑하구나라고 느낄 때가 있긴 했어.
와, <laughs> 형님 보고 계신가요?
아, 왜 형은 잘 공부를 못했어?
형이 이제 어차피 지금은 이제 번듯한 가장으로서 너무 잘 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시절을 돌이켜 봤을 땐 형은 이제 아무래도 <laughs> 내가 왜냐면 이기고 싶어 했어 항상.
아, 어,
동생들이 그게 있잖아.
아.
맞아, 맞아.
특히 나는 형보다 더 빨리 이걸 습득해야지 하는 욕심이 또 생겼지. 근데 그때 좀 느끼긴 했던 것 같아. 아, 내가 그래도 빨리 배울 수는 있구나 이런 것들을.
어. 와, 어쨌든 그때 그럼 느끼긴 했던 거네. 본인의 약간의 그 타고난 무언가 있다는 거를.
그치. 원래 진짜 천재들을 만나기 전까진 뭐 한 번씩 착각하잖아. 아, 나 이 정도면 괜찮다.
근데 그러다가 중학교 때 갑자기 미국을 갔어?
그 초등학교 6학년 때도 한 번 갔었고, 내가 웃긴 게 졸업 앨범이 거의 없어.
음.
그러니까 유치원도 1년 다니고 이제 초등학교를 갔고, 초등학교 6학년 2학기 때 아버지가 출장을 가시면서 온 가족이 갔단 말이야.
어?
그래서 초등학교도 못 마치고 미국을 갔고, 근데 또 돌아와.
음.
근데 또 가, 중학교 때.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앨범이 없어 내가. 그런 식으로.
아, 딱 졸업 시즌에 계속 나갔구나.
맞아, 맞아.
아이고, 이것도.
근데 이제 중학교 때 미국을 가고 나서는 거기에 오래 있었지.
어. 음.
한 6, 7년은 있었지.
그러면은 초등학교 때 잠깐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는 반포중학교를 다녔다고 했는데
거기가 교육열이 좀 되게 세다는 학군이라고 알고 있거든.
세잖아. 음.
근데 미국에 갔다가 한국에 돌아오니까 좀 너무 빡센 데를 가니까 그때 또 막 한참 장난기가 많을 때라 그냥 친구들이랑 놀고 막 이 장난치고 수업 시간에 그런 걸 좋아했단 말이야.
어. 아. 꾸러기였구나. 어. 음. 음.
그래서 그때는 성적이 좋진 않았어.
그럼 타임라인을 정리해 보면은 초등학교 때 나갔다가 한국 왔다가 다시 미국으로 갔을 때 처음에는 그 가족들이랑 같이 갔던 거야?
맞아, 맞아. 처음에는 온 가족이 함께.
그리고 두 번째 때는 홈스테이로 간 거야?
다 같이
두 번째 때는 나랑 친형만 홈스테이로.
그러면 약간 언어의 장벽이나 뭐 힘든 점들은 없었어, 미국 갔을 때?
일단 아버지가 학교열이 그러니까 교육열이 되게 세셨어.
세셨구나.
친할아버지가 그 시절에 고대 법대 나오시고 우리 큰아버지는 의사시고 아버지도 서울대 나오시고 이랬다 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 없는 형편에도 항상 교육에는 많이 투자를 하셨던 것 같아.
<gasps>
그래서 지금도 있나, 윤선생 영어교실 이런 거?
음. 아, 있었죠.
아, 유명하지, 유명하지.
유리 때 다 했지.
그거 열심히 하고 아버지가 이제 텔레비전 같은 거 볼 때도 한국어 그런 거 말고 이제 영어 방송 같은 걸 항상 보게 하고, 그치?
배풀리 뭐 이런 거 풀고 하고. 아리랑 TV 이런 거.
그래가지고 조금은 언어의 장벽이 덜 있었던 것 같아. 초등학교 때 갔던 것도 도움이 됐고.
아.
아, 근데 나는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게 IMF 때문에 힘들어져가지고 초등학교를 일찍 입학했는데 미국의 사립학교를 가는 게 집안이 갑자기 아버님 일이 잘 되신 거야?
그러니까.
잘 되진 않았지만 그리고 그렇게 비싼 학교는 아니었어.
응. 그래도 미국 왔다 갔다 하고 미국의 생활비만 해도 사실 한국보다도 비싸고.
그러니까. 학비가. 음.
웬만한 가정에 이제 1년치 어떻게 보면 학원비 이런 거 그런 거랑 퉁칠 수 있을 만한 가격이긴 했어. 학교 이제 학비 자체는.
아.
왜냐면 사립학교가 생각보다 작아서 학생 수가 이제 중고등학생을 합해봤자 한 150명밖에 안 되는 학교라서 저렴이한 학교기도 했지. 그럼에도 말할 수 있는 건 집에서 무리를 한 건 맞지. 그러니까 교육열이 그만큼 뛰어났던 거야.
아. 와, 근데 그 결심도 엄청 대단하신 결심이다. 지금 보면은.
무엇보다 내가 여동생도 두 명이 있어서 사남매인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
그렇게 사남매잖아.
그 셋째랑 넷째랑
아.
몇 살 차이 나는데?
10살 12살.
형이랑?
그러니까 친형이랑은 내가 2살인데 내가 이제 셋째 넷째랑 10살 12살 차이가 나.
응.
완전 중간에 터울이 크구나.
그치.
무슨 일이야? 부모님께서 갑자기 불이 붙으신 거야? 늦둥이가?
셋째는 이제 늦둥이 불이 붙었는데 넷째는 이제 그 좋은 의미로 이제 입양을 해가지고
응. 진짜로?
완전 열려있는 분이시다.
아니, 삼남매를 이미 키우고 있는데 넷째까지 입양을 하셨다고?
그치.
대단하신 분이신데?
나도 그래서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참 부모님처럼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와.
와, 진짜 그런 생각 들 것 같아.
때 좀 어려울 것 같아. 대단하신 분들이지.
근데 미국을 다시 가니까는 분위기가 어떤 식으로 달랐던 것 같아? 한국 교육이랑.
일단 솔직히 말하면 간단히 말하면 뭐 약간 그치 뭐 힐링 캠프를 가버린 거지 공부상으로는.
캠프, <laughs>
거기 갔는데 수업 시간에 지금 이걸 배우라고 있는 건가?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난이도가 좀 낮았구나.
아, 수준 차이가?
너무 낮았지.
오.
한국에서 그때 이제 수학의 정석을 풀다 갔단 말이야. 중학교 때.
<gasps> 중1 때?
중학교 2학년 때. <laughs> 근데 갔더니 그때 뭘 배웠더라? 그 도형 배우고 있었어.
와, 삼각형.
그 geometry 해가지고
어.
What is triangle?
그치 그치 그러면서 막 변의 막 이런 거를 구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코사인 막 이런 건 진작 배웠는데 그런 것도 아니라 아예 변 공부하고 있으니까 당황했지.
하면서. <laughs> 그러게.
코사인 한 7학년, 8학년 돼야지 들어가지 않나?
미국은 그것보다 늦어. 정석적인 스텝으로 밟으면 아마 10학년 때나 배울 거야. 또 그러니까 아무튼 되게 늦었어.
너무 늦는데?
되게 늦었어. 왜냐면은 미국은 또 그게 있잖아. 그 수업을 자기 페이스대로 맞춰갈 수 있어. 이미 약간 대학교처럼 아 나는 이 수업 듣고 싶어가 가능해.
중학교 때?
고등학교 중학교 때 이미 나는 뭐 writing class 들을래.
<gasps> 와,
나는 뭐 수학 클래스 뭐 이거 들을래.
엄청 선진형이다.
아까 반포중에 있을 때는 맨날 놀기 바빴다 그랬잖아. 근데 미국에 다시 갔을 때는 약간 좀 마음 먹고 뭐 수학 클럽도 회장도 하고 뭐 공부도 운동도 다 잡은 게 맞아?
놀기 좋아하고 친구들 많이 이렇게 사귀었는데 미국에 갔는데 내가 생각보다 낯가림이 되게 심한 거야.
음, 음,
너무너무 심한 거야, 낯가림이.
아, 본인도 본인을 발견한 거야?
음.
그러니까 나도 몰랐는데 언어의 장벽 때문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 보면 공감대가 없는 친구들을 만났다 보니까
어.
아하.
얘네랑 할 얘기도 내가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hello, how are you?
딱히 없구나. <gasps> 근데 그렇겠다. 그렇겠다.
I'm fine 이거 다 돼. 다 되는데 뭐 그 뒤에 할 얘기가 없어.
<laughs> 그다음에 봐.
뭐 갑자기 너 스타크래프트 알아?
어.
이럴 수는 없잖아.
아, 그치, 그치.
아, 모르거든 아무도.
어, 어, 어.
그러다 보니까 할 얘기가 없어서
음.
어.
외톨이가 돼간 거야 스스로.
아.
음.
음.
진짜 진짜 외로움을 심하게 타기 시작해가지고 좀 많이 힘들어했어 내가. 근데 그러다가 교장실 찾아가서 막 울기도 하고 그랬거든.
음.
상담받으면서 막 가가지고 막
음.
음.
선생님이 이제 딱 앉아있는데 왜 왔니? 이러면 I don't have any friends 한다 막 운 거야.
친구 없장.
내 입에서 내가 친구가 없다는 말이 나온 게 안 믿기니까. 근데 울고 그러다가 갑자기 거기서 독기가 생긴 거야. 오히려. 왜냐면 한번 시원하게 울고 나니까 그치, 완전 퓨어 포커스 맞은 것처럼
어. 좀 차분해졌구나. 어.
<laughs> 아, 이제 퓨어 포커스 하기 시작한 거야?
퓨어 포커스 하게 된 거야,
어.
와.
공부에. 왜냐면 이게 내가 지금 유학을 하러 왔는데 친구가 없다는 사실에 너무 괴로워하고 외로워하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겠구나.
어.
아.
맞네. 뭐라도 해야지.
그렇다면 하나라도 잡아야지. 내가 공부라도 여기 온 목적이라도 이뤄야겠다 해서 진짜 포커스를 공부에 맞추고 열심히 하기 시작한 거야.
와.
그때 약간은 근데 이게 조금 안 좋은 동기부여도 있었던 게 나랑 친구를 안 해줘? 오케이. 그럼 내가 너희 위에 군림할게.
<gasps> 그런 작심을 한 거야?
내가 능력자가 될게.
아.
진짜로.
한 잔 싹 해야 되는 타이밍이네.
아우, 포커스가 되네.
<laughs> 입이 마르네, 입이 말라. <laughs>
그때는 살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해.
그래, 효과적이었겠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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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하고 힘들어했었어.
음, 음, 음.
진짜 그렇게 펑펑 울 정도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먼저 다가오게 기다리자.
그러게, 전교 1등이면 또 말 걸고 싶은 마음이 또 생기기도 하니까.
그것보다도 숙제 같은 걸 이제 베끼게 해줬지.
아, 녀석들 하면서.
<laughs> 시험
<laughs> 내 밑으로는 이제 다 내가
어.
어떻게 보면 부하처럼 이제 인간관계가 어려웠다 보니까 그러면
허용해주는 그런. <laughs>
어떻게든 방법을 찾은 거지.
어떻게든 그치. 그냥
어린 나이에 뭐 군림을 어떻게 하냐 그런 식으로 친구 만드는 거지.
군림해봤자 내가 뭐 삥 뜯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어.
그래, 숙제
그냥
그러니까 근데
보여주고 친구하고.
말 걸어주면 기분 좋으니까 숙제 보여준 거야.
되게 대단하다.
어, 그래.
근데 그렇게 좋은 쪽으로 잘 생각을 한 게 너무나 잘 선택을 한 것 같고.
형도 있었잖아. 형 그 외로움 탈 때 약간 형이랑 같이 뭐 이렇게 얘기해보고 그런 건 없었어?
아, 그 친형이랑 그때는 사이가 오히려 좀 안 좋았어.
어.
왜냐면 너무 얄미운 거야. 친구가 너무 많아, 형은.
아, 그랬어.
아, 인싸였구나, 형은.
또
근데 또 그러면서 공부를 안 해.
공부를 안 해? <laughs>
나는 친구가 없어서 공부하는데 형은 친구가 많아서 공부를 안 해.
완전 반대네 여기는.
아,
그래서 오히려 약간 형이랑도 조금은 티격태격도 더 하고 상대적 박탈감도 느끼고 그런
서먹서먹했네. 어, 어.
약간 경쟁 사이의 그런 경계선에 있는 것 같네, 형이랑.
걸 보면서 나 혼자 삐뚤어졌었지. 아, 형은 그냥 <laughs> 친구들이랑 즐겁게 유학생활하고 있는데 나 혼자 뒤에서 꿍해가지고 저 인간은 왜
즐겁게 학교 생활 한 건데.
마음에 안 들어.
친구가 있지?
나는 친구 없는데 하면서.
난 그래도 공부는 잘하는데 저 형은 공부도 안 하면서 노네? 막 이러면서.
<laughs>
근데 웃긴 건 이제 졸업을 같이 하게 됐어. 아예.
아,
아, 조기 졸업을.
조기 졸업을 했으니까
조기적으로 해서.
아, 야, 멋있다.
원래 1년 차이 났던 학년이 아예 땡겨져가지고 이제.
형 입장에서는 약간 특이하긴 했겠다. 2살 차이 나는 동생이 나랑 같이 졸업을 하면서
<laughs> 그치. 그리고 이제 친형을 졸업시키기 위해 내가 또 노력을 많이 했어.
약간 과외성의 역할도 했겠다. 근데 그러면 그때 막 수학 클럽 같은 것도 하고 막 운동도 곧잘 했다고 들었는데.
그 학교가 좀 작았다고 했잖아.
어. 음, 음.
근데 미국은 이제 대학교 같은 거 갈 때 그런 것들이 항상 원서, 예, 이 남잖아. 뭐 체육부 뭐 했다 뭐 했다, 엑스트라 뭐 액티비티.
그치, 그치. 어, 어. 그거 너무 중요하지, 사실.
그치. 그래서 수학 클럽도 내가 만들었어 그냥.
<gasps>
그래서 내가 그냥 회장을 한 거야.
아, 없었는데, 그 학교에.
없었는데.
야.
체스 클럽도 그냥 들어갔어. 있길래.
오, 오.
근데 너무 발려서 열심히 해서 나도 그걸 회장을 해버린 거야.
야.
맨날 핸드폰이랑 체스를 한 거야.
약간 징기스칸 스타일이네.
그러니까 군림해 버리겠다지.
정복을 해버리네. 어.
<laughs>
농구부도 하고 육상부도 하고 축구부도 하고 학교가 작았으니까 하고 싶은 걸 앵간히 조금만 잘해도 할 수 있었어.
<gasps> 야, 너무 좋은 학교였겠다.
그치. 근데 그때 이제 중학교 때 내가 다행히 키가 좀 컸었고 피지컬이 좀 꿀리진 않았어, 외국인들이랑.
음. 체격이 좀 있었지, 그치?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하면서 이제 또 점수를 많이 또 얻었던 거지. 그런 대학교 갈 때의 그런 원서를 준비하면서.
근데 그럼 졸업할 때쯤에는 그렇게까지 동아리 다 했으면 친구 있었겠지?
없었어.
아, 진짜로?
인싸가 안 됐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동아리 회장을 했는데?
아, 사실 돌이켜보면 모두 친구였어.
그래.
근데 나는 얼마나 좀 삐뚤어져 있었냐면 페이스북 친구를 그때 친구를 끊었어. 이 사람들은 진짜 프렌드가 아니야.
왜?
이게
이러면서 그
아.
그 어.
프렌드란 단어에 꽂힌 거야. 페이스북 프렌드. 근데 진짜 프렌드면 예를 들어 성범아 새벽 2시에 너한테 갑자기 전화를 걸어.
음.
어.
만약에 내가 성범아 내가 너무 힘들어서 잠깐 대화할 수 있을까? 그럼 보통은 반응이
진짜 힘들어하면 어디야 출구야? 내가 지금 나갈게.
지금 갈게.
너 지금 거기 편의점 앞에서 맥주 혼자 한 캔 하고 있어봐. 이렇게 나가잖아.
거기 딱 기다려 이러잖아. 근데 걔는 그냥 미안 내일 통화하자고 끊으니까.
어. <laughs> 내일 전화.
그래서 내가 좀 그 혼자 이제 외톨이를 만든 것도 있는 것 같아.
약간 홍대병 같은 게 있었을까?
음.
그럴 수도 있지. 왜냐면 발렌타인데이 때 이제 학교에서 쿠키를 제일 많이 받았었어 내가.
야, 그러면
그럼 완전 인싸, 완전 인싸!
근데 본인은 친구가 없었다고 생각한 거잖아.
근데도 나는 너무 외로움을 느꼈던 거야. 왜? 밤 10시 반에 전화했더니 다 끊으니까.
미치겠다.
그래서 막 한국 드라마 보면 아, 난 저런 학창 시절을 원하는 것도 막 그런 거 생각하지 않았어?
아, 엄청 엄청 했지.
난 너무 잘 알아, 무슨 느낌인지.
그런 게 또 있구나.
나는 그래서 한국 거의 뭐 향수병에 항상 걸려 있었어.
어.
아무튼 조기 졸업을 해서 이제 대학교를, 아니 좀 자랑 좀 해줘.
장학금을 받았다고.
그때 대학교 어떻게 들어갔는지.
아, 근데 이것도 가슴 아픈 얘기다.
뭐 얼마 또, 오늘 울어야 돼, 우리.
<laughs> 조기 졸업을 한 이유가 또 돈이 없어서 조기 졸업을 한 거야 사실.
어.
되게 인생에 안 좋은 것들을 되게 본인이 좋게 승화를 한 능력이 있는 것 같아.
능력이 쩌는데. 그니까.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리먼 브라더스 사태.
Oh my god. Oh my god.
아, 빅 샷.
야.
글로벌 금융 위기, 환율이 2배 가까이 뛰니까 집에서 우리 유학 보내는 돈이 2배잖아.
그러면 뭐 난리 났지.
어머, 그러면 어떻게 해?
마침 그때 내가 미국에 이제 그 수능 같은 시험을 봤어. 근데 ACT를 봤단 말이야.
SAT.
그 서부권에서 많이 보는.
응, 응,
준비를 안 하고 봤어. 이게 그냥 flex가 아니라 왜냐면 여러 번 볼 수 있으니까 그냥 쓱 한번 맛을 봤지.
와. 그냥 싹 한번 봤는데? 어.
근데 점수가 잘 나온 거야. 36점 만점인데 32점부터 아이비리그를 갈 수 있어.
어.
근데 내가 30점을 딱 받은 거야.
어.
<gasps> 좀만 더 하면 아이비리그가 되는 거네?
아, 이거 조금만 하면은 어쨌든 이 30에서 32로 가는 게 생각보다 안 어렵다는 거야. 왜냐면 한 10개 덜 틀리면 되는 거니까.
그치. 생각보다 할만하겠네.
그래서 아, 이건 할 수 있겠다 해서 집에 전화를 했더니 아버지가 그 내가 말씀드렸거든. 저 이름이 이뻐서 스탠포드를 가고 싶었어.
이름이 예뻐서.
이름이 제일 예뻤어 학교 중에.
진짜 미치겠다.
스탠포드.
하버드는 조금 뭔가 나이가 연륜이 있어 보이고 스탠포드 아
<laughs> 아.
올드해 보이고?
신세대 같은 거야. 아버지한테 스탠포드 가고 싶습니다 했더니 아버지가 그래? 집을 팔아주겠다.
오! <laughs> 아버님.
진짜로 학비와 너의 그런 걸 지원하기 위해 그런 집을 팔겠다 했는데 그 순간 동생들 얼굴이 갑자기 싹 지나가는 거야 내 눈앞에.
진짜. 와.
여동생 둘 얼굴이.
여동생 둘 얼굴이 쓱 지나가면서 얘네는 그럼 각자 방도 없이 혹시 그 어렵게 이렇게
또 1+1
준해야 할까?
내가 방은 걔네 방을 뺏는 느낌이 드는 거야.
과외하고. 어.
집을 이사 가야 된다는 거니까. 그때 이제 생각했던 게 아, 아니다. 지금 환율도 비싸고 하니까 학점을 내가 어차피 고등학교 때 들을 수 있는 수업을 거의 다 월반에서 다 들어놨어. 오히려 대학교 수업도 땡겨 들어놨어. 그래서 학점만 채우면 졸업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루에 두세 시간 자면서 반년 동안 1년치 학점을 이수한 거야.
뭐 하는 사람이지? 어, 어, 어.
추가로 반년 동안 졸업하려고.
아, 졸업하려고? 와.
빨리 졸업하려고?
조기 졸업하려고. 브리검영 대학이라고 세계 50위 안에 들었나 안 들었나 모르겠는데 아마 들 거야.
여기, 어쨌든 그래도 명문이에요.
근데 거기는 내가
그니까.
거기도.
그냥 들어갈 수 있었거든.
어, 어.
무조건. 장학금 받을 수 있다 해서 나는 거기 가야지 하고 원서도 거기만 썼고 시험도 다시는 안 보고 그냥 조기 졸업만 하고 딱 거기 지원해서 장학금 받고 끝.
야, 이게 말이 됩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대학을 들어가고, 근데 군대 핑계로 한국 온 거야?
장학금도 받고?
한국에 와서 반년을 쉬고 다시 미국에서 이제 대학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어.
1학년 1학기를?
반년 다니고 다시 한국으로 왔어.
헉, 왜?
내가 학교에 출첵을 아예 안 했어. 시험만 보러 갔어. 대학교 가니까 아무도 통제를 안 해 나를.
그러니까 안 와도 뭐라 안 하니까.
안 와도 뭐라고 안 해.
출석 체크도 안 했어?
사람 많은 막 500명씩 듣는 교양 수업만 쫙 들었단 말이야.
어.
그러다 보니까 출석 체크가 없는 거야. 그냥 시험만으로 너희의 성적을 평가하겠다가 돼서 어 그래 그럼 시험만 보면 되겠네 하고 학교를 안 가고 사람도 안 보고 그냥 방에 처박혀서 있었어.
뭐 했어 그때?
그때 오히려 가사를 좀 썼어.
근데 왜?
근데 그러다 보니까 힙합에 관심이 생겨서 그냥 내가 힘든 이 얘기를 좀 쓰고 싶은 거야. 그래서 가사를 썼던 거지.
사실 근데 그럴 때 힘들 때 나오는 가사들이 진짜 좋은 가사들이 많이 나오잖아.
어. 찐이잖아.
그치. 근데 다음날 보면 보통 한 90%는 이래.
<laughs>
대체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때 제일 좋아했던 사람 누구였어? 그럼 힙합 씬에?
그때 사실은 내가 그 타블로님을 되게 좋아했지.
아, 한국에? 와.
스탠포드 다니기 시작했고,
또 그러네요.
또 이렇게 연결이.
근데 가사도 되게 항상 문학적으로 잘 쓰셨고, 그리고 사실 에픽하이가 좀 서정적인 곡들도 많았잖아.
아, 참 멋있죠. 우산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걸로 엄청 위로를 많이 받았어가지고
아,
아.
타블로님이 내가 딱 롤모델처럼 삼았었지.
야, 참. 그러다가 이제 미국의 천재가 한국의 쇼미더머니에서 혜성처럼 등장을 했잖아요, 그렇죠?
혜성이란 말이 맞는 게 아마 왜냐면 난 계속 추락 중이었거든.
어.
<laughs> 그러니까 쇼미더머니에서 이제 그게 빛을 발한 건데 사실은
그쵸? 빛나고 있었잖아요. 예, 예.
어.
나는 항상 그래도 뭐 좀 삐뚤어져 있긴 했지만 뭔가 내가 그 퓨어 포커스를 맞추면 해냈어 그거를. 공부든 뭐든 난 다 해냈었어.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인 것 같아. 지금 기본적으로 내가 보기에 지능이 엄청 높은 사람인 것 같아.
그럴 수도 있는데 음악에 와서 그게 박살 난 거야.
어. 헉, 왜?
여긴 다른 재능의 영역이라고 내가 실감을 했어. 군대 핑계 대고 한국에 들어와서 그래도 한국에서 뭔가를 내가 하는 척을 해야 유학을 다시 안 갈 수 있잖아.
음.
근데 그때 고른 게 그래서 가사를 쓰고 랩을 하기 시작했어. 다시 말하지만 재능이 없다 보니까 엄청 실력이 느는 것도 더디고 집안에서는 엄청 눈치가 보이는 거지. 공부 잘하던 애가 뭔 음악이냐, 정신 차려라. 근데 나는 막 귀 닫고 막 싸우고 부모님이랑 사실 그러면서도 용돈 받고 엄마 카드 쓰면서 돌아다니고
<laughs> 그러면서 가서 또 몰래 쓰고 내 힘듦을 아냐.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러면서 쇼미더머니에서 빛을 발하기까지 한 4년 반을 그렇게 살았어.
그럼 대학을 안 가고 그
4년
아니,
엄마 속이 터지게 뒤집어지겠네.
반을. 아우, 지금 돌이켜봤을 때 딱 하나 기억나는 게 아버지가 나를 계속 혼내다가 한 번은 체념을 하신 것처럼 명원아, 너의 아들이 너처럼 이러면은 너는 어떨 것 같니?
어떻게? 어.
근데 내가 거기서 약간 욱해가지고 한마디 하려다가 곰곰이 생각하게 된 거야.
오.
음.
그러다가 내가 팼겠죠? <laughs> 그랬더니 아버지가 빵 터지신 거예요.
어.
아, 얘가 우기기만 하진 않구나.
잘못된 거, 알고는 있구나.
자각하곤 있구나.
아,
아.
아, 그래, 그럼에도 너가 계속 이걸 해야겠다면 일단은 좀 더 지켜봐 주마 했었던 게 기억에 남아.
리스펙한다.
그럼에도 사실 부모님 속이 엄청 터졌다는 건 느껴졌지.
음.
우리 형보다 내가 공부를 워낙 잘했다 보니까 좀 기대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
많이 하셨었겠다. 근데 형이 본인은 재능이 없다고 했지만 사실 쇼미더머니 나가서 준수한 성적도 거뒀고 나는 그때 형이 되게 유명했거든. 그러니까 그 힙합을 좋아하는 애들 사이에서는 아 프리스타일 너무 잘한다고.
음.
그래서 그것도 뭔가 형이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본인에 대한 잣대가 1, 2등 아니면 아 이건 재능 없는 거야라고 생각해서 그랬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아니야, 나는 재능이 분명 있는데 그게 분석하는 쪽에 있는 것 같아.
음.
어떻게 보면 데이터 싸움이라고 느낀 거야. 나한테는 이 limitless한 creativity가 없다라고 느꼈을 때, 하지만 나한테 정말 뚜렷하게 있는 건 그것들을 학습해서 재조립하고 재창조를 할 수 있는 능력은 나한테 탁월하다.
아. 아하.
그래서 음악도 엄청 시간이 걸린 거야. 데이터를 쌓을 때까지.
야, 약간 AI처럼 했구나. 요즘에 AI 학습 이렇게 하는데.
맞아. 정말. 챗GPT가 요즘 만드는 게 다 데이터를 통해 만든 거잖아.
그치.
근데 정말 장담할 수 있는 건 프리스타일이든 그냥 음악이든 크리에이티브하게 감각적으로 새로운 걸 만드는 능력은 정말 제로에 가까워. 계속 하루 종일 앞에 앉아가지고 듣고 분석하고 듣고 분석하고 심지어 발음의 모양 이런 논문도 찾아봤단 말이야. 그 얘기를 많이 하잖아.
어.
영어 랩이랑 한국 랩이랑 왜 느낌이 다를까?
재밌네. 발음도 찾아.
왜 느낌이 달라?
간단히 얘기하면 이 크라이라는 단어 알지?
크라이, 울다,
영어로 울다 크라이.
어.
근데 그거 영어로 한 음절이야. 한 음절. 맞잖아.
Cry,
크라이.
음.
cry,
근데 그걸 한국말로 하면 삼음절이야. 크라이.
크라이. <laughs>
맞네.
거기서 오는 거야. 우리나라는 너무 정확하게 칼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Cry, cry, cry. 켜져 있고.
음.
그냥 딱 칼 군무 같은 느낌으로 이 그루브감이라기보다는 정확한 느낌이 있지. 근데 해외 같은 경우는 이 잔음들이 약간의 그 lay back이라 해서 밀리는 효과를 줘. 그래서 약간 이렇게 조금 더 끈적하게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요소를 주는 거야.
좀 다르지.
그런 걸 공부했어.
분석했네.
와.
확실히 분석가가 맞네.
사람들이 그 positivity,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된다 하잖아. 무조건 동의하긴 하지만 나는 필요하다면 negativity에서 오는 에너지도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해.
이야.
음.
나는 바보야, 나는 멍청이야. 약간 위플래시처럼 그 영화 그 정도로 혹독하게 나를 이렇게 한 거야.
어.
나는 바보고 쓰레기니까 더 열심히 해야 돼.
음. 채찍을 하면서.
그런 negativity로 좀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나는 어쨌든 굉장히 그걸로 발전을 많이 했다고 할 수 있지.
나는 약간 햄스터 같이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하지 않고 어느 순간 그냥 멈추고 아, 난 이 정도 괜찮아 하면은 정체된 햄스터가 되는 느낌이야.
쳇바퀴?
계속 가지 않으면 세상은 너무 빨리 흘러가잖아요, 요즘에.
하, 맞아.
그래서 계획형 외술가이기 때문에 이게 또 계속 발전을 하시고 그런 모습이 우뇌와 좌뇌가 적절하게 잘 섞인 분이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맞아.
자, 이제 두 번째 코너로 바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자, 우리 인생이 결국엔 선택의 연속이잖아. 그래서 특히 중요한 순간일 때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끊임없는 고민을 하면서 오늘 이 질문으로 시작을 해볼게.
맞아.
미국 유학을 계속 할까 말까 그런 고민을 했을 거 아니야 하면서.
그치.
항상 했지. 항상 했지. 항상 대답은 말까였지.
말까? <laughs>
진짜 그냥 그거였던 거야.
어.
난 여기서 살 수가 없다. 그저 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외로움?
외로움.
그저 외로웠기 때문에.
외로움.
지금 미국에 가면은 너무 잘 지낼 것 같아.
그러니까 문화 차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외로움.
근데 외로움이 내가 느꼈을 때 문화 차이에서 많이 왔던 거지. 그
아, 그치.
약간 근데 어쨌든 그 미국의 좋은 대학을 들어가는 거는 여기 있는 친구들한테는 또 되게 큰 목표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되게 화끈하게 버리고 왔잖아.
사람들의 그런 정서 차이.
그거에 대해서 요즘 좀 후회하거나 그런 건 딱히 없어.
솔직히 말하면 후회할 때도 있어.
어, 어.
솔직히 말하면 있어. 그 이유가 뭐냐면 불안정한 삶을 살고 있다고 느껴. 사실 직장인분들은 뭐 이런 어떻게 보면은 뭐 예술인이나 아니면 이런 조금은 더 크리에이티브한 삶을 부러워할 수는 있지만 나는 직장인분들의 삶을 부러워할 때가 되게 많거든.
음, 프리한 걸 또 부러워하시겠지만, 그치. 서로 서로.
어떤 이런 안정적인 수입과
왜냐면
어,
안정적 안의 틀에서
맞아.
그치.
오는 그런 안정감.
특히 결혼을 하고 나니까 항상 나의 행보에는 리스크가 따르고 그 리스크에 대한 리워드가 안정적이지가 않잖아.
음, 음,
그래가지고 아 그냥 유학을 해서 공부를 했다면 내가 그래도 좀 뭐 돈을 잘 버는 직업을 택해가지고 삶을 잘 안정적으로 꾸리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지.
그러면은 미국에 만약에 계속 있었다 가정하면은 음악을 계속 했었을까 안 했을까?
어.
아예 안 했지.
안 했을 것 같아?
아예 안 했지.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마는 성격이라서
그 세계관의 출구형도 궁금한 것 같아.
그럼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출구님의 인생을 어떻게 보면 되게 바꾼 계기가 되는 것 같은데.
제일 큰 항아리인데 텅 비어있던 항아리 같은 느낌이지. 진짜 영향을 많이 줬지. 그것 때문에 음악을 시작한 것도 맞는 거고 그것 때문에 공부를 그만둔 게 맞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 돌이켜보는 시간을 많이 가졌어. 내가 왜 이렇게 유학 때 힘들었을까?
음,
근데 그러다가 결론은 뭐였냐면 아 내가 너무 이상한 사람이었구나 그 시절에.
결론이 그렇게 났구나.
또 부정적으로.
결론이. 맞아. 근데 그게 그러니까 이거야.
<laughs>
남 탓을 하려다 보니까 끝이 없이 괴로운 거야. 시간을
음,
아, 그치.
돌이켜서 이거를 내가 할 수 없잖아.
할 수 없잖아.
그래서 결론이 뭐였냐면 아 그때 바꿀 수 있었던 거는 나 스스로밖에 없었겠구나.
어,
내가 더 잘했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 보니까 그런 부정적이었던 잔해들을 엄청 많이 떨쳐냈어. 나에서 비롯되는구나. 나라는 인간이 중요한 거구나. 그래서 내 탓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말았지.
굉장히 철학적인 얘기예요.
어른스럽네.
이건 Know thyself를 지금 쭉 설명을 한 그런 느낌인데
또 궁금한 게 본인 자녀를 낳으면 유학 보낼 생각 있어?
아예 없어. 돈이 아무리 많아도 나는 안 보낼 것 같아.
안 보낸다.
그 외로움을 겪지 않게 하려고 하는 걸까?
아.
애의 성향에 따라 너무 잘못되는 사람도 많이 봤고 너무 나태한 사람도 많이 봐서 내가 미국에 가서 사실 지금은 할 일이 없잖아. 직업 특성상. 그리고 그렇다면 와이프랑 애들을 보낸다 생각했을 때 기러기 아빠는 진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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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로움을 다시 느끼기 싫거든.
아, 또 외로움이야.
그치?
<laughs> 결국 돌아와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그치? 그래가지고 나는 유학은 안 보낼 것 같아.
아, 또 그런 게 있네.
정말 뚜렷한 해외에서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없으면 어차피 할 놈은 잘 될 놈은 한국에서도 잘 될 수 있지.
맞아, 충분히. 야, 또 오늘 진짜 재밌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서출구님의 다양한 인생의 선택과 어떤 방향을 우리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오늘 작심 팟캐스트 나와가지고 어떠셨어요, 소감이?
아유. 솔직히 이렇게 심도 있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저의 꽤 길다면 긴 커리어 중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나 너무나 즐거웠고 또 한번 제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생각보다 좀 에너지를 얻어갑니다.
또 퓨어포커스도 마셨고.
그러니까 퓨어포커스 마셨고
Positivity. 네.
<laughs>
긍정적인 에너지. 그게 중요하죠.
나도 이제 말로만 그럴 게 아니라 좀 다시 원동력을 찾아서 다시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출구님의 모든 활동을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서포트.